방법에 옳고 그름은 없어.
루미아 섬의 한 캐릭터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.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.
물론 좋아.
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.
나비처럼 가볍게 시작해볼까요?
필요한 만큼만 챙긴다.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적당한 걸 골라보자. 그럭저럭 쓸만해 보이는군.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 이건 꽤 괜찮은데?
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.
좋아, 이길 수 있어. 좀 더 만들어보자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 쓰레기만 든 것 같은데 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
항구로 이동하자.
이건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틀림없이 시끄러운 장소였을 거야. 좀 더 만들어보자. 전면
자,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.
확인. 고민없겠어. 적.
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청소장이야.
흐트러지지 않겠어.
너도 그렇겠지. 이 정도면 쓸만하겠어. 타겟 확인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 언제 터질지 궁금해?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언제 터질지 궁금해?
여기까지.
마음 편히 있어도 되겠네요. 흠잡을 곳 없는 비행이었어요.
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
흐트러지지 않겠어.
브레이크.
마음 편히 있어도 되겠네요.
왠지 마음이 편해지는 장면.
마음 편히 있어도 되겠네요. 흠잡을 곳 없는 비행이었어요.
내 조수를 소개할게. 모자도 궁금하지?
빛났길 기도하라고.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타겟 확인.
내 조수를 소개할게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독특한 냄새가 나는데
어디든 당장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더 멋진 꿈을 찾아가 볼까요?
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.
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.
나비들이 쏘는 어린이를 쳐다보고 있어요.
운석이 떨어졌어.
소개할게.
어디든 당장 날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아요. 차근차근 하나하나 해결해 나가요.
키오스크가 활성화되었어.
쉬는 동안에도 긴장을 유지해야 해.
모아둔 크레딧으로 아이템을 구매해봐.
틀림없이 시끄러운 장소였을 거야. 자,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사람 소리가 들릴 법도 한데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길을 잃은 친구가 돌아올 때 나비 한 마리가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.
조용.
알파가 나타날 거야. 앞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지점이 있어.
적. 이곳에 트랩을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군. 몸을 준비하시고.
널 위해 이제 다시 비상할 차례니까요.
확인. 가방을 잘 잡고 타야겠어. 앞으로 나아가자. 이곳에 매복할까?
알파가 나타났어.
이제 다시 비상할 차례니까요.
알파를 발견했어.
나비들이 이쪽은 아니라고 속삭이고 있어요.
이런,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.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. 한 발 늦을 것 같은데. 지역 곳곳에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.
확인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
흠잡을 곳 없는 비행이었어요. 더 멋진 꿈을 찾아가 볼까요?
안 좋은 느낌이야. 마지막 승부수는 늘 강력한 화력이다. 이곳에 매복.
내 솜씨를 소개할게.
널 위해서 준비했어.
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.
이런데 감자가? 이 전쟁은 내가 이긴다.
널
잘 가라. 목표물 확인.
선물이야.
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
휴, 좀 쉬자.
언제 터질지 궁금해?
나 좋아. 방금 먹을래?
필요했어.
꿈에서라도 이런 곳에 남겨진다면 외로울 것 같아요.
선물이야.
기다리던 친구가 돌아올 때 나비 한 마리가 기다리고 있었나 봐요.
이제 공중으로 뛰어오를 시간이야. 발사 장치를 사용해봐.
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 실시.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목표물 방해하지 마라. 부품을 조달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.
모자도
방해하지 마라. 언제 터질지 궁금해?
마술 시작! 휴, 좀 쉬자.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
구석구석 뒤져보자.
나비들이 이쪽은 아니라고 속삭이고
근처에 오메가가 있어.
쓸만한 약이 있으려나.
있어요.
언제 떨어질지 궁금해? 방해하지 마라.
준비했어.
잡동사니 투성이인가? 구급약이라도 챙겨둘까?
휴, 좀 쉬자. 루미의 크레딧 충전이 끝났어. 현재 위치를 알려줄 테니 크레딧을 노려보자.
내가 만든 게 맞나?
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. 머리 조심해.
확인! 안 낫길 기도하라고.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. 고여있는 물 주변에는 벌레가 많던데. 귀를 막는 게 좋을 거야. 방해하지 마라. 저기. 언제 떨어질지 궁금해? 다음 타깃은 어디쯤 있지? 적. 방해. 어쩔 수 없지. 안에 물고기가 사는 건가? 안 낫길 기도하라고. 여기가
나비들이 이쪽은 아니라고 속삭이고 있어요.
방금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보자.
방해하지 마라. 주위를 둘러봐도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네.
널 위해
여기서 이쪽입니다.
근처에 운석이 있어. 어서 가봐. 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전투의 승자는 정해졌어.
근처에 운석이 있어. 어서 가봐.
선물이야.
이쪽입니다. 아니,
맞지?
널 위해 준비했어.
위클라인 박사가 나타날 장소에 가까워졌어.
제대로 된 걸 들은 것 같은데.
널 위해 준비했어.
분필 같은 걸 구할 수 있겠군. 잘 가라. 잘 가라. 목표물 주위를 둘러봐도 별다른 특이한 점은 없네. 나한테 기도하라고.
나비들이 이쪽은 아니라고 속삭이고 있어요. 마술 시작!
잘 가라.
성시야. 난 누가 좋아? 성시야.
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운석이 떨어졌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시끄러운 장소였을 거야. 방해한다면 어쩔 수 없지.
마술 시작! 널 위해 준비했어.
너무 제대로 된 걸 만들어버렸나? 다음 타겟은 어디쯤 있지? 이번 전투의 승리자는 정해졌어. 목표물 확인. 학교라 한 번쯤은 다녀보고 싶었을지도.
휴, 좀 쉬자. 휴, 좀 쉬자.
투성이에요.
꿈에서라도 이런 곳에 남겨진다면 외로울 것 같아요.
목표물 확인.
학교라 한 번쯤은 다녀보고 싶었을지도.
모자 속 궁금하지?
제대로 처리하지 못한 시체건. 확인.
내 조수를 소개할게. 모자 속 궁금하지?
영쯤 트랩을 설치하는 게
가 좋아.
언제 떨어질지 궁금해?
또 다른 팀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.
좋아.
뭔가 강해져.
꿈에서라도 이런 곳에 남겨진다면 외로울 것 같아요. 궁금하지?
않겠어요. 빈틈투성이에요.
가 좋아. 난 마술이야.
흐트러지지 않겠어요.
선물이야.
다른 곳에서 하자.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보상조차 없었어.
잠깐이요.
방해하지 마라. 이런데 감자가?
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.
목표물 확인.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로비조차 없었어.
궁금하지? 번데기도 나비가 되기 전까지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니까요.
목표물 확인.
어떤 카드가 좋아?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어려운 상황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이겨내는 거예요. 내 조수를 소개할게. 좋아, 강해 좋아.
작전 종료. 이상 없음.